자, 이제 우리가 살펴보셔야 될 거는 어, 아두이노에서 우리가 초음파 센서로 거리를 측정을 하고요. 측정한 거리값을 안드로이드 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serial 점 println에서 측정한 그 초음파 센서의 거리값을 안드로이드로 보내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서는 내부에서는 어, 소리를 우리가 발생을 시키고, 그죠? 그 다음에 네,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드로이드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요 값에 의해서 무조건 이제 그 초음파 센서로 잰 거리값이 안드로이드로 보내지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안드로이드에서 어, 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음, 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접근을 했을 때 어, 안드로이드에서 notification을 한번 발생시켜 보시도록 하, 어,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우선 여기서 바로 noti를 띄우셔도 되는데, 자, 메시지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이 어, 아두이노 패키지에다가 자바 클래스를 하나 그냥 만들게요. 네. 자, message management 해서 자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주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notification이라든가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할게요. 어, 그럼, 그러려면 이제 작업하셨던 notification test activity에서 작업하셨던 이 method를 우리가 카피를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일단은 getBuilder가 필요하죠. 그래서 getBuilder method를 카피해서 네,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고요. 지금 이제 notification manager 네, 일단 주석을 제가 지울게요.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파일 메뉴에 가시면 파일 메뉴에 가시면 세팅이라는 메뉴가 있죠. 자, 파일의 세팅 메뉴로 가시게 되면 keymap이라는 게 있어요. Keymap. Keymap을 선택하면 여기 keymap 부분에서 이렇게 맨 윗부분에 내, 내림 버튼 딱 눌러주시게 되면 이클립스가 있습니다. 이클립스를 딱 선택하시면 이클립스에서 쓰시던 단축키들을 전부 다 이제 이 안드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어, 이클립스에서 쓰시던 단축키들을 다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작업을 하고 하는 게 편하다 그러면 이렇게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자, notification manager 클래스 네, 이제 위에서 우리가 상단에 정의해야 되는 변수들은 일단 정의를 할 거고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없어지는데 이 getSystem 서비스가 안 없어지죠. 이 getSystem 서비스가 안 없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어, 요거는 여러분들 getSystem 서비스 우리가 아, 앞에 아무것도 안 쓴 건 activity가 갖고 있는 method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클래스를 새로 만들면서 activity가 갖고 있는 메, activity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오류가 뜨는데요. 더 엄밀히 말하면 activity의 상위인 context가 갖고 있는 네, 어, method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작업을 해야 되냐면 어, context를 우리가 이 객체를 만들 때 전달받아서 쓸 거예요. 그래서 context 타입의 context 하시고 자, 이 객체는 이제 LED control activity에서 만들어야 되겠죠. 어, 생성자를 하나 만들 겁니다. 생성자를 네, message management에서 일단은 기본 생성자는 하나 만들어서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를 하나 만들 거예요. 자, 매개 변수에서는 뭐를 전달받을 받도록 할 거냐면 context가 일반 클래스에서는 없으니까 객체 생성하면서 activity로부터 context를 전달받아서 네, 세팅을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 내부에서도 context가 필요하잖아요. 이 getSystem 서비스가 아니라 네, context에 context에 getSystem 서비스 이렇게 고쳐주셔야 되거든요. 어, get, getSystem 서비스가 context 거니까. 자, notification 서비스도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context 거예요. context 점 네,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context 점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나머지들도 다 마찬가지죠. this가 아니라 context, this가 아니라 context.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는 게 맞고요. 자, 그 다음에 notification을 우리가 띄우기 위해서 썼었던 첫 번째 method 있죠? 요거 버튼 클릭. 네, 일단 기본을 만들어서 우리가 카피를 해서 써볼 거고요. 네, 여기다가 기본 띄우는데 여기는 view를 갖고 있으면 안 되죠. view는 필요 없고 예, 여기다가 notification이라는 그냥 네, method를 하나 만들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에러가 나고 있는 부분이 여기 decode resource bitmap 만드는 부분에서 에러가 뜨는데 이것도 getResource도 context의 method예요. 그래서 context의 method 이렇게 고쳐주시면 네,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네, 하시면 되고요. 이제 우리가 LED control activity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사용하셔야 되겠죠. 네, notification만 이제 따로 뽑아 놨고요. 어, LED control activity에서는 우리가 이거를 이제 쓸 거니까 네, management 타입의 네, message manager 해가지고 하나 만들어주고 네, create 될 때 message manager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new 해서 message management 만들면서 this 전달해주면 context에 전달이 되겠죠. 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 우리는 이제 여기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제 서버로부터 수신된 메시지를 우리가 받는 쪽이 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수- 서버로부터 수신된 메시지를 받아서 thread에서 네, 작업할 수 있게 이제 하고 있어요. handler post 이용해서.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noti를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네, null이 아니어야 되니까 메시지가 null이 아니고, 그죠? 그 다음에 메시지가 메시지 length length가 영보다 크다면 이제 메시지를 발생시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메시지 넘어오는 건 string이니까 int로 데이터 캐스팅, 캐스팅이 아니라 변환시키시는 작업을 할게요. 아, integer가 아니죠. 우리 넘어오는 게 double이죠. 더블로 캐스팅을 하셔야 되겠네요. 더블 데이터는 네, 더블 클래스에도 parse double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parse double을 이용해서 더블 데이터로 캐스팅하시는 작업을 하시고 네, 데이터가 오 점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으로 할까요? 작거나 같으면 message manager의 notification method를 네, 이렇게 호출해 가지고 발생시키는 걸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행을 해야죠. 안드로이드 manifest 가셔서 네, 요 intent filter가 있는 클래스를 엘이디로 바꿔주시고, 그죠? LED, 기존에 LED 등록되어 있는 건 네, 다른 클래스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아두이노 LED control activity가 어, 첫 번째 activity로 지정을 이제 바꿔주셨으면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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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버를 먼저 띄워야죠. 네, 다시 아두이노, 우리 실행 순서가 어떻게 돼요? 아두이노가 먼저 돌고 있어야 돼요. 자, 아두이노가 먼저 돌고 있어야 됩니다. 실행 순서. 그래서 아두이노가 잘 도는지 일단 serial 모니터 띄워서 확인하시고요. 네, 거리값을 잘 받아내고 있죠. 네. 아두이노 프로그램이 잘 도는 거 확인했으면, 네, 이제 그 thread, 우리가 thread로 서버를 이제 실행하셔야 되는데, 네, 혹시 제가 아이피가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피가 안 바뀌었어요. 이제 서버를 실행합니다. 서버를 실행. 네, 서버를 실행했고, 네, 요거 다시 안드로이드로 가서, 네, 안드로이드로 가서 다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야 되죠. 아두이노에서 돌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확인이 되면 서버를 켜고, 서버가 켜져 있어야 이 안드로이드가 돌 수 있어요. 그쵸? 자, 이제 이렇게 값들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다, 값들이 이제 찍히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제가 가까이 가져가면 오 센티미터 근방에 접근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사 센티미터 요거, 요거 가지고 이제 들어간 거예요. 네, 근방에 접근했기 때문에 noti가 띄워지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noti가 이렇게 띄워집니다. 자, activity를 <clears throat> 옮기고 근방에 접근을 하면, 네, 이렇게 noti가 뜨는 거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이제 notification을 여러분들 끌어내리셔서 이렇게 밑으로 드래그해서 끌어내리신 다음에 notification을 클릭하면 activity로 activity를 선택할 수 있는 거 우리 pending intent 가지고 작업합니다라는 거 이전 강좌에서 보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면 activity로 넘어가게 여러분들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전에 작업하셨던 어, 부분에 우리가 오 센티미터 근방으로 접근하면 noti를 띄우는, notification을 띄우는 작업을 같이 살펴보셨습니다.